안녕하세요, 띠띠미들, 띠미입니다. 오늘 영상도 코맹맹할 거예요. 며칠만 참아주세요. 오늘은 리뷰를 할 겁니다. 정말 오랜만에 리뷰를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제품은 후기가 정말 없어요. 찾아봐야 한 두 개? 하나? 그래서 제가 해볼 겁니다. <laughs> 이거예요. 브러쉬랑 퍼프 클리너예요. 메이크업에 짙은 잔여물을 용액에 담그기만 해도 깨끗이 클렌징. 이 다이소 제품이거든요. 일단 가격은 2,000원입니다. 오늘은 제 피부를 완성시켜주는 똥퍼프와 이 더바디샵 퍼프, 하얀색, 살색 이 두 개를 이걸로 세척을 할 거고요. 그리고 이 브러쉬들, 얘들도 이제 목욕을 시켜줘야겠죠? 일단 방법은 엄청 간단하더라고요. 이 용기에다가 브러쉬 퍼프 클리너를 담그고 슈르르르. 오! 냄새 좋아요. 아, 냄새가 귤향 나요, 귤향. 이 브러쉬들이 이 정도로 1분 정도 담그래요. 헉! 벌써 갈색된 거 보이세요? 세상에 세상에. 담글 동안 똥퍼프, 더 바디샵 퍼프를 넣어줄게요. 퍼프 세척 방법도 되게 간단해요. 똑같이 이렇게 똥퍼프를 목욕을 시켜줍니다. 이 더바디샵 퍼프도 헐, 벌써 다 썼어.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퍼프들을 브러쉬랑 똑같이 이렇게 담가주고요. 단 퍼프는 2, 3분 정도 담가야 된대요. 1분이 다 됐으면 브러쉬들을 이렇게 저어줍니다. 초코우유다, 초코우유. 이 초코우유를 버려주고 물로 깨끗이 헹구면 된다고 하네요. 어머 세상에, 지금 똥퍼프가 세척액을 다 먹어버렸어요. 이 세 개를 물로 헹구러 갑시다. 퍼프는 이렇게 브러쉬와 다르게 주물주물 해줘야 된대요. 주물주물. 보시면 이게 원래 핑크색 빛 도는 브러쉬예요. 제 기준엔 정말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아서 전 만족입니다. 하하. 그런데 똥퍼프, 더바디샵 퍼프 이 모서리 부분 빼고는 정말 깨끗하게 다 잘 됐어요. 이 몸통은 정말 깨끗하고요. 여기도 깨끗하고요. 단지 이 모서리 부분만 잘 안 됐습니다. 더바디샵도 마찬가지로 이 몸통 부분은 정말 잘 됐거든요. 모서리 부분이 잘 안 됐어요. 하지만 2,000원짜리 치고는 정말 정말 잘 된 거죠. 역시 갓다이소. 하! 띠띠미들도 꼭 사용해보시길 바랍니다. 추천합니다. 그럼 띠띠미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감사합니다. 그럼 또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안녕 안녕!